자, 여러분 오늘도 어김없이 캠핑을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서울에서 일을 좀 보고 오늘은 서울 톨게이트 타고 충북에 있는 괴산으로 갑니다. 비가 오고 나니까 날씨가 엄청 추워졌습니다. 겨울이 됐는데 충북 괴산 갔다가 만약에 노지가 마음에 안 들면은 바로 딴 데로 옮겨 보겠습니다. 자, 수준 높은 구독자 여러분, 겨울의 문턱에 서 있는 투섭입니다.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 a live wire.
바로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가야 되는데 친구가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멋집니다. 여기 네, 멋집니다. 여기 멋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서울이 너무 분답해가지고 이제 서울을 탈출했습니다. 자, 여러분 잠이 와가지고 커피 한잔 때리고 커피 한잔 때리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휴게소에서 디카페인을 파는지 모르겠네. 주차할 데가 없네. 자, 여러분 제가 커피를 뽑으면서 날씨를 봤는데 생각보다 하루만에 급격하게 기온이 떨어져가지고 지금 영하 일 도, 이 도까지 떨어지던데 제가 뭐 난로랑 어넥스도 안 챙기고 침낭만 지금 가지고 있는데 과연 캠핑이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저번 주에는 기온이 그렇게 안 떨어져도 춥긴 했거든요, 밤에. 걱정이네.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요금 육천육백 원이.
아, 여러분 이제 내려오니까 손에 오니까 차도 없고 아주 조용합니다, 조용하게. 자, 여러분 오늘 노지 박지 근처에 도착을 했는데, 아, 물이 엄청 깊어 보입니다. 여기 강이 생각보다 천이 크네요. 어우 씨, 한 방에 들어가겠네 여기. 아, 이거 좋긴 한데. 자, 여러분 캠핑하기 좋긴 한데 지금 바람도 엄청나게 불고, 아, 여기 캠핑하면 좋긴 한데 아, 이게 나오겠나? 길, 아, 길이 없네 여기는. 어디로 가야 되지? 좋기는 한데 너무 허벌판이라 가지고. 자, 여러분, 좋기는 한데 다 좋은데 여기 지금 바람도 부, 좀 불고 추워가지고. 어, 길이 있네 여기. 어우 씨, 길이 왜 이렇게. 오. 자, 여러분, 바람도 불고 추워가지고 굉장히 서글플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여기서 지금 캠핑하면. 저 안에 들어가는 길이 없네. 조졌네. 차를 돌려야 되는데. 오, 뻘, 뻘인가 여기? 조졌네. 와, 조졌다 씨. 조졌네. 아니, 뭐 이런 데서 빠지노. 어이가 없네 씨. 큰일 날 뻔했네. 자, 여러분, 여름에 여기는 한번 와야 돼. 여름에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겨울에는 지금 캠핑하면 너무 서글플 것 같은데. 와우. 그, 그것도 그건데 지금 아, 안쪽에 들어가 보고 싶은데 안쪽에 들어가는 길이 없네요 저기. 왜 없지? 자, 여러분, 저기 길이 있어가지고 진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옆에 못 봤는데 길이 있어가지고. 요 직진하면 안됩니다. 직진하면은 바로 또랑꾸디 빠지기 때문에. 와, 야, 이거 사륜하면 빡시겠는데?
빡세 빡세. 아, 설마 빠지진 않겠지? 와, 씨. 제발 제발 제발. 아, 이거 잘못하면 빠지겠는데? 와, 좋긴 하네. 와. 야, 여기 캠핑하면 멋지게 여름에 한번 와야 되겠네 여기. 와. 자, 여러분, 오늘의 박지는 여기인데 찾은 데는 멋집니다. 멋진데 바람 불고 춥고. 아, 근데 여기 원엑스 들고 한번 오든지 아니면 여름에 한번 와가지고 물놀이도 하고, 여기 앞에는 물이 얕아가지고 지금 바람 때문에 소리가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아주 멋집니다 여기. 어제 비가 와서 가는 물이 좀 있는데 여기는 얕아가지고 요 건너가가지고 캠핑을 해도 될 것 같은데 저기 섬에서 여기도 아 좋은데 여기. 근데 지금 바람이 지금 상당히 불고 있습니다. 아까는 안 불었는데 지금 이 바람이면 밤 되면은 거의 얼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아쉽네 여기. 자, 여러분 여기 다 좋은데 지금 날씨가 바람이 불고 너무 추워가지고 뭐 핑계 아닌 핑계겠지만 날씨도 춥고 바람도 불고 아 좋긴 진짜 좋은데 원엑스랑 뭐 이런 건 동계 준비가 거의 안 돼 있어가지고 원래 같으면은 밤에 딱 침낭만 덮고 자면 딱 좋은 그거라 가지고. 근데 어제 비가 오고 나서 갑자기 추워져 가지고 월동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일단은 일단 와씨 나가겠네 이게. 와 일단은 와 빠지겠는데? 자, 여러분 일단은 오늘은 답사를 가는 걸로 하는데 여기 나갈 수 있어야 되는데 됐다 씨. 아씨, 야 여러분 저기 나갈라 하면 빡신데 조졌네.
자, 여러분 지금 요 경사가 생각보다 좀 있는데 들어왔다가 나가려고 하니까 좀 빡시네요. 저 치고 가야 되는데 치고 가려고 하면 옆에 또 또랑꾸디 낭 떨어지려 가지고 빠질 것 같고, 아, 일단은 저 오른쪽에 풀을 좀 밟고 탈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보다 물에 곱아가지고 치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와, 씨. 와, 나왔다, 씨. 조질 뻔했네, 와. 아, 여러분 이제 나가보겠습니다. 여기도 잘 나가야 되는데. 어, 여기도 빡세네. 아, 여기 좀 덜하네 그래도. 어. 아마 합의가 바보라도 여기는 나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또 이런 또 쫄깃한 맛이 있으면 좋긴 한데 또 막상 그 상황이 되면 또 빡셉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오늘 캠핑은 좀 빡실 것 같고 난로가 없어가지고 저 웬만하면 한 영상권이기만 하면 하겠는데 새벽에 영하로 떨어져가지고 차에서 침낭 덮고 잡았는데 딱 좋은 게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딱 좋은 게 한 영상 사 도까지? 뭐 그 정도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침낭이 이제 최저 온도를 맞추면 진짜 빡시기 때문에 아, 이거 하고 싶긴 한데 고민이네. 다음 주 원엑스를 챙겨가지고 여기를 한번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좋은데 여기. 아, 여름에 여기를 왔었을 텐데 여름에 안 온 게 좀 아쉽긴 하다. 그렇죠 여러분? 일단은 다음 목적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답사를 하는 걸로 하고, 자 여러분 오늘의 두 번째 목적지, 여기 화장실도 입구에 있습니다. 아니, 물이 좀 찼나? 아, 이거 사륜, 아, 이거 빡시겠는데? 자 여러분 여기도 멋집니다. 여기 여기도 멋진데 역광 요 앞에 입구에 화장실도 있고, 근데 여기는 좀 민가랑 가까워가지고 그렇게, 그렇게 막 오지 느낌은 안 나는데 물도 맑은 것 같고. 근데 요 오니까 또 바람이 또 안 부네요. 캠핑을 해야 되나?
요 안쪽에 가면은 또 멋진 데가 있을란가? 아까 저 오다가 다리 발 앞에 솔밭 있고 이렇게 돌로 해가지고 하천 옆에 공간이 좀 있었는데 거기는 차가 들어갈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 위쪽에 솔밭에 평상해가지고 또 자리값 받고 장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아마 진입을 하면은 좀 투닥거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저기도 멋지네. 저기가 훨씬 낫네. 여러분, 저기가 그늘도 있고 훨씬 좋을 것 같아. 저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여러분 멋지긴 멋집니다. 물 색깔도 에메랄드 색깔이 나네. 여기도 뭐 간단하게 올라가면 화장실도 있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기가 진짜 멋진데 저기를 한번 진입을 해봐야 되겠네. 어, 산 밑에 딱 보일란가 모르겠네. 물도 딱 흐르고 여기 딱 캠핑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 네, 요 바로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에 민가가 있어가지고 가게랑 조금 프라이빗한 느낌은 떨어집니다. 자, 여러분 궁금해가지고 안되겠네. 한번 들어가 봐야 되겠네 저기. 아, 어우, 길이 좁아가지고. 야, 여기 다리 지나가면 다리 부러질 것 같이 생겼는데. 자, 여러분 왼쪽에 돌이 좀 있긴 한데 진입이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와우, 빡시다 빡시다 빡시다. 좀 씨. 아이, 뭐 씨, 이래 돼 있노. 와, 길 빡센데 이게? 아, 여러분 여기는 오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길이 빡셉니다. 와, 와, 와. 개, 괜히 들어왔네, 씨. 아, 여러분 이거 못 찍네 여기. 물도 흐르고. 아, 지금 햇빛 때문에, 씨. 자, 여러분 여기는 민가 바로 앞이라 가지고 이렇게 강 앞에 물도 흐르고. 어, 여기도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진입하기가 좀 빡셉니다. 돌이 아까 들어오면서 영상이 제대로 찍혔는지 모르겠는데 돌이 굵은 게 많아가지고 빡셉니다. 아, 좋긴 좋네 여기. 딱 요, 요 모습은 딱 좋은데 하면 민가라 가지고 좀 프라이, 프라이빗한 느낌은 없습니다. 아, 물이 진짜 깨끗하네.
경치가 좋습니다 여기. 자, 여러분 아까 들어오면서 카메라 확대가 돼가지고 영상이 제대로 안 찍힌 것 같아가지고 나가면서 새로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생각보다 길이 좀 빡셉니다. 여기 돌이라 가지고. 합의를 한꺼번에 돌리면은 빠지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자, 여러분 여기 조심해서 나, 나가야 되는데. 와, 오, 아까 어디로 들어왔지? 오, 아씨. 아, 어디로 들어왔는지 모르겠네. 아, 여러분 들어오지 마십시오. 길 빡셉니다. 상당히 언더커버 두 번 또 찡기는데. 오, 빡세다. 자, 여러분 올라왔습니다. 어우, 다리가 좁아 무섭다 여기. 자, 하여튼간에 여러분 이제 슬슬 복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다가 또 괜찮은 데가 있으면 한번 들어가보고. 좀 저 보시면 이제 앞에 솔밭 앞에 저렇게 자리가 있는데, 아, 좀 경사가 좀 있어가지고 빡시긴 할 것 같은데, 아, 요 앞에서 캠핑하면 멋질 것 같습니다. 근데 진입이 가능하겠네. 저 건너편에 들어가서 물 건너서 가면 되겠네. 자, 여러분 오늘 좀 아쉽게도 바람이 지금 아까는 안 부는 줄 알았는데 또 올라오니까 바람이 엄청나게 불어가지고 어넥스가 있어도 바람이 많이 불면은 빡시기 때문에 좀 캠핑하기 빡세지 않았나 싶습니다. 전기 매트를 한 개 사가지고 바람 시게 부는 날에 차에서 잠을 한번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피곤하니까 빠르게 복귀를 하고 가다가 혹시나 또 재밌는 데가 있으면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